아, 여러분, 우리는 그 지난 그 시간부터 이삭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그 나누고 있습니다. 이삭이라고 하는 사람은 아버지 아브라함의 대를 이은 믿음의 또 사람이고 그 순종의 사람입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이 사람의 인생에 아무런 그 어려움이 없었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우리 이삭에게, 우리가 이삭의 족보 이야기를 출발할 때에 그 시작이 이십 년 동안 이삭이 자식이 없어서 어려움을 겪는 그 이야기로 그 시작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결국 이제 쌍둥이를 낳게 됩니다만은 그 쌍둥이도 태중에서부터 갈등하고 싸우는 그 이야기로 이삭에 대한 이야기가 출발을 하는 거죠. 아, 이런 믿는 자의 삶이라고 그 삶의 어려움과 갈등이 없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믿는 자라고 해서 이런 그 사람에게는 어떤 사람의 허물됨이 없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아, 여러분, 신앙은 삶의 어려움과 갈등이 없는 그런 이야기가 아니고 삶의 어려움과 갈등이 있는데 그 속에서 하나님을 찾아가는 그 이야기인 거죠. 나에게 허물이 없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허물이 너무, 너무 많은데 그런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고 어, 믿음에서 믿음으로 자라가는 그 이야기인 겁니다. 오늘도 그런 점들을 좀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하나님의 말씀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한번 봉독합니다. 시작. 그 해산 기한이 찬즉 태에 쌍둥이가 있었는데 먼저 나온 자는 붉고 전신이 털옷 같아서 이름을 에서라 하였고 후에 나온 아우는 손으로 에서의 발꿈치를 잡았으므로 그 이름을 야곱이라 하였으며. 아멘. 그 쌍둥이가 이제 출생을 하는데 그 첫째 에서는 이 쌍둥이가 좀 특별하게 이렇게 태어나요. 첫째 에서는 태어날 때부터 붉게 태어납니다. 어, 이 붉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 할 때에 그 아이가 태어날 때부터 붉은 기운으로 혈기왕성한 모습으로 태어났다 이 말이죠. 전신이 털옷 같았다고 합니다. 태어날 때부터 이 아기가 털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에서의 모습은 태중에 있을 때보다, 있을 때부터 동생과 대조되는, 동생하고 서로 대조를 이루죠. 강하고 힘센 모습을 보입니다. 반대로 야곱은, 둘째 야곱은 형의 발꿈치를 잡고 나왔습니다. 이 말은 형보다 약하고 형을 이기지 못하고 그래서 형의 발꿈치를 잡아 끌어내리려, 내려서라도 자기가 앞서고자 하는, 쌍둥이가 태어났는데 한 놈은 붉고 털이 많고 한 놈은 발꿈치를 잡고, 그래서 그 이름을 그 뜻으로, 얼마나 특별하게 태어났으면 이름도 그런 뜻으로 에서다, 그 붉다는 에서, 그리고 발꿈치를 잡았다는 야곱, 이렇게 지었던 거죠. 그 출생부터 좀 특별했죠. 어, 이 두, 이 쌍둥이가 자라면서 어떻게 이제 자랐을까? 이십칠 절 말씀인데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이십칠 절 시작. 그 아이들이 장성하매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이었으므로 들사람이 되고 야곱은 조용한 사람이었으므로 장막에 거주하니. 아멘. 에서는 여러분 자라서 익숙, 익숙한 사냥꾼이 됩니다. 사냥꾼이 되었다는데 여러분, 성경에서 이 사냥꾼이라고 하는 이 말은 부정적 의미로 사용이 됩니다. 창세기 십 장에 그 노아의 후손들에 대한 족보가 쭉 기록이 되는데 그 중에 특별히 이 니므롯이라고 하는 사람을 길게 언급합니다. 이 사람은 하나님을 대적하여 바벨탑을 쌓았던 사람의 시조죠. 하나님을 대적했던 사람입니다. 그를 두고 성경은 그 니므롯을 용감한 사냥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사냥꾼이라는 말은 그 사람의 폭력성을 말하는 겁니다. 어, 좋은 말로 용감한 거고, 어, 그 말은 사람이 거칠고 폭력적이다, 그런 말을 뜻하는 거죠. 이 에서도 그런 사냥꾼입니다. 어, 짐승을 사냥하는 사람. 비록 짐승일지라도 그 짐승은 생명이잖아요. 그 생명을 함부로 죽이는 그 폭력성을 말합니다. 그래서 익숙한 사냥꾼이라고 하잖아요. 그냥 한번 어쩌다가 사냥을 한 이런 것이 아니고 그런 일에 아주 익숙하다. 아주 업으로 삼은 사람입니다. 예, 그런 사냥꾼은 짐승뿐만이 아니고 사람의 생명도 함부로 할 수 있습니다. 나중에 이런 야곱이 그 저 뒤에 창세기 저 뒤에 가면 야곱이 형의 이 축복권을 막 빼앗는데 그때 그 일로 너무 화가 나서는 동생을 죽이려고 해요. 에서가. 그래서 야곱이 급히 이제 아버지 집을 도망을 가게 되죠. 아무리 그렇다고 하더라도 동생을 죽이고까지 한다는 것이 이해가 잘 되지 않습니다. 이 사냥꾼의 특징이죠. 힘을 의존하는 사람, 권력을 의존하는 사람은 동생이고 뭐고 없습니다.
사냥꾼이란 여러분, 폭력성을 가진 사람, 사람을 말합니다. 에서는 어떻게 자라냐? 생명을 함부로 다루는 사람으로 자라는 겁니다. 들사람이라고 하잖아요. 들사람이 되었습니다. 사냥을 위해서 들로 산으로 다니는 그 사람이란 말이죠. 그 뜻은 가정을 지키는 사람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가정에 별 관심이 없습니다. 가정을 잘 세워야겠다. 부모님을 잘 모셔야겠다. 자녀들을 잘 양육해야겠다. 그런 것에 별 마음이 없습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사냥을 위해서 그냥 들로 산으로 다니는 사람이죠. 반대로 여러분, 야곱은 태중에서부터 에서에게 이 힘이 밀린 사람이죠. 그게 얼마나 한이 맺혔으면 태어날 때도 형을 끌어내리려고 발꿈치를 잡았던 사람입니다. 힘은 없는데, 힘은 없는데 머리를 잘 쓰는 사람이죠. 야곱은 형과는 다르게 조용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조용하다는 말은 말이 없다는 의미보다는 형 에서는 혈기왕성했는데 그렇지 않다. 그와 야, 야곱은 그렇지 않다. 그와 대조적으로 차분한 사람이다. 그리고 형은 털이 많은 남성다움을 가졌는데 야곱은 부드러운 사람이었음을 보여줍니다. 야곱은 장막에 거주하였다고 합니다. 형은 가정을 돌보지 않고 들로 산으로 돌아다니는 사람인데 야곱은 가정에 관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집에 머물면서 아버지의 가업을 이어 농사를 짓고 양을 치는 사람이었습니다. 어, 여러분, 에서는 사냥꾼으로 자라고 야곱은 아버지 집에서 양치는 자로 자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여러분 사냥꾼이 되면 안 됩니다. 예수님은 사냥꾼이 아니십니다. 예수님은 생명을 사냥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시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목자시죠. 예수님은 목자세요. 어, 양, 양들을 사랑하고 양들을 돌보고 양들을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들은 그래야 합니다. 예수님처럼. 우리 안에는 이 에서의 본성, 사냥꾼의 본성이 있습니다. 그걸 바꿔야 합니다. 목자의 본성으로 바꿔야 합니다.
짐승을 사냥해서 죽이는 이런 법보다 양을 사랑하고 돌보는, 돌보고 인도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우리는 이런 사냥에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목양에 관심이 있어야 합니다. 아, 여러분 지금의 이런 세상을 한번 보세요. 사냥꾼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 옛날처럼 이런 물리적인 힘으로 사냥하는 그런 사람들 말고 말로, 글로, 권력과 힘으로, 이데올로기로, 진영 논리로, 거짓과 속임수로 사람을 사냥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익숙한 사냥꾼, 그 일에 익숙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런 사람들의 삶의 방식은 사람을 사랑하고 위하고자 하고 섬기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늘 저항하고 폭력하고 자신이 원하는 것을 위해서는 다른 사람이 죽어도 상관없는 사냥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인간의 폭력성은 말로 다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여러분 사냥꾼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다윗이 여러분 목자잖아요. 다윗은 목자입니다. 늘 양들을 돌보고 위하고 인도하고 지키고, 그게 이런 왕의 자질이에요. 왕의 자질. 우리는 그런 목자가 되어야 합니다. 에서도 야곱도 다 목자로 자랐으면 참 좋았겠는데 그렇지 못한 거죠. 안타까운 마음인 겁니다. 이런 안타까운 마음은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오늘 이십팔 절 말씀인데 하나님 말씀 같이 읽습니다. 이십팔 절 시작. 이삭은 에서가 사냥한 고기를 좋아함으로 그를 사랑하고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하였더라. 아버지 이삭은 쌍둥이 중에 첫째 에서를 사랑을 했습니다. 왜 여러분 아버지는 에서를 사랑했을까요? 당시 사회 문화가 장자 문화입니다. 장자는 그 집을 대표하고 장자는 그 집의 대를 이을 자입니다. 그래서 아버지 이삭도 장자에게, 장자인 에서에게 더 마음을 두었을 겁니다. 이게 이유가 아니라면 에서의 그 힘센 남자다움, 그 당시에는 남자다움을 그렇게 이해를 했겠죠. 힘센 남자다움과 용감함에 마음이, 그런 부분이 마음에 들었을, 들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늘 힘으로 이기는 아들이 좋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삭은 여러분 순종적인 사람이잖아요. 아버지는 자기에게 없는 에서의 굵고 털도 많은 강한 모습에 끌렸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성경은 이름 이 아버지 이삭이 에서가 사냥한 고기를 좋아했다고 합니다. 그가 사냥한 고기를 좋아했다. 그래서 에서를 좋아했다는 거예요. 맨날 양고기만 먹다가 아들이 사냥한 턱식을 먹으니 이게 너무 좋았을까요? 우리는 여기서 이삭이라는 사람의 큰 허물을 보게 됩니다. 결국 사람이 넘어지는 것 가운데 가장 큰 것이 먹는 문제입니다. 아담도 먹는 문제 때문에 넘어졌고, 노아도 먹는 문제 때문에 넘어졌고, 이삭도 먹는 문제 때문에 넘어집니다. 이런 이 먹는 문제라고 하는 단순히 이 먹는다 이런 걸 말하는 게 아니고 먹는 문제는 욕망을 대표하는 겁니다. 이게 이삭의 큰 허물인데 욕망에 이끌려 사람을 선택한 겁니다. 어머니 리브가는 야곱을 더 사랑했습니다. 이 리브가는, 어머니 리브가는 가정에 늘 머물고 집안일을 도우는 야곱이 마음에 들었을 겁니다. 아, 여자는 이 부드러운 남자를 좋아한다고 하잖아요. 엄마의 마음을 늘 헤아리는 이 둘째가 더 좋았을 겁니다. 이거 아니라면 저는 제 개인적으로는 이 리브가가 왜 야곱을 좋아했을까? 야곱을 왜 사랑했을까? 그건 하나님의 응답 때문이라고 봅니다. 리브가가 태중에 쌍둥이를 잉태했을 때에 쌍둥이가 얼마나 싸우는지, 그래서 그 문제를 가지고 리브가가 하나님께 가서 묻잖아요. 그때 하나님의 응답이 아, 아, 너의 태중에 두 국민이 있다. 아, 두 민족이 나, 나뉘어지는구나. 그리고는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길 거다. 하나님이 어린 자를 택하셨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태어난 그 둘째가 야곱인 겁니다. 그래서 리브가는 둘째 야곱에 대해서 더 큰 마음을 가졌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문제는 여러분, 이 아버지 이삭도 그렇고 어머니 리브가도 그렇고 이 두 아이를 다 그냥 사랑했으면 얼마나 좋았겠나 싶습니다. 그런데 아버지는 에서를 더 사랑하고 어머니는 야곱을 더 사랑하는 겁니다. 이 에서와 야곱은 앞으로 오랜 세월을 갈등하고 싸우는데 그 갈등의 발단이 부모의 편애에서 시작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람은 편애하면 안 되죠. 예수 믿는 사람은 사람을 차별해서는 안 됩니다. 그 사람이 믿는 사람이든 안 믿는 사람이든.
잘못하면 우리가 믿는 사람이라고 해서 더 사랑하고 믿지 않는 사람이라고 해서 덜 사랑하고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이 말이죠. 사람은 여러분 차별 없이 사랑하려고 해야 합니다. 세상에 여러분 많은 문제들이 차별에서 나오잖아요. 여전히 지금도 계급이라는 게 존재하잖아요. 직접적으로 드러나지 않습니다만 계급이라는 게 막 있잖아요. 계급의 차별, 학벌의 차별, 또 부의 차별. 사람은 여러분 서로 다르죠. 서로 다른 모습으로 살아갑니다. 그 사람이 높을 수도 있고 낮을 수도 있고 뭐 가질 수도 있고 못 가질 수도 있고 다 다르게 살아가죠. 우리는 그 다양성을 인정해야 되는데 그 다양성이 차별로 가서는 안 되겠습니다. 힘 있는 사람을 더 사랑하고 약한 자를 덜 사랑하고 가진 사람을 더 사랑하고 가지지 못한 사람을 덜 사랑하고 그래서는 안 된다 이 말이죠. 이런 여러분 차별이 얼마나 큰 사, 사회 문제를 일으키는지 모릅니다. 또 여러분 또는 현대사회는 이 차별을 없, 없앤다고 해서는 사람의 다양성을 없애고 가진 자들에 대해서 저항하고 폭력하고 그래서도 안 됩니다. 그런 걸 역차별이라고, 역차별이라고 하는데 역차별도 차별인 겁니다. 하나님은 가난한 자들을 사랑하십니다. 그렇다고 가진 자들을 미워하신다 하신 하나님은 아니신 거죠. 하나님은 가진 자들이나 가지지 못한 자들이나 차별하지 않으십니다. 가지지 못한 사람들, 약한 사람들에게 더 마음을 쏟으시지만 그렇다고 가진 자를 덜 사랑하신 것은 아니다 이 말이죠. 하나님은 야곱도 사랑하시지만 에서도 사랑하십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이 야곱을 사랑하셨고 에서를 미워하셨다고 하는데 그 말씀은 에서를 사랑하지 않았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은혜로 약한 야곱을 택하셨다는 말이지 그를 미워했다는 그런 말씀이 아니죠. 하나님의 사랑에는 편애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과 뜻을 막 같이 하세요. 그렇다고 해서 그것이 여러분 믿지 않는 사람을 덜 사랑한다는 것은 아닌 겁니다. 우리도 여러분 그래야 되, 되겠습니다. 사람을 여러분 차별 없이 사랑하는 그 사람은 죄는 미워하고 그 행위는 아니다 하더라도 여러분 그 사람 자체를 미워하는 그런 거는 안 된다 이 말이죠. 믿지 않는 사람들의 행위를 그건 아니다 우리가 말할 수는 있지만 그 사람을 믿는 사람보다 덜 뭐 사랑한다든지 차별한다든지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듯 하나님이 우리를, 우리가 하나님을 믿지 않았을 때 그런 우리를 위해서 당신의 목숨을 버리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꼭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차별 없이 편애하지 않고, 가정에서도 여러분, 네, 자녀가 다 다릅니다만은 다 사랑하는, 부모가 약한 자식을 더 사랑할 수, 자식에게 더 마음을 쏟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다른 자식을 사랑하지 않는 건 아닌 거죠. 자식들도 그런 부모의 사랑을 이해해야 할 것이고, 부모도 늘 자식을 편애 없이 사랑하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부모의 편애에도 문제가 있었지만 또 다른 문제는 그 당사자들에게도 큰 문제가 있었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삼십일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말씀인데 우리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야곱이 이르되 형의 장자의 명분을 오늘 내게 팔라. 에서가 이르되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야곱이 이르되 오늘 내게 맹세하라. 에서가 맹세하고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판지라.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 갔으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아멘. 야곱이 붉은 죽, 팥죽이라고 번역했는데 팥죽을 만들었습니다. 근데 마침 그때 에서가 들에서 사냥하다가 돌아온 겁니다. 얼마나 막 산으로 들어다녔는지 너무 피곤한 거죠. 에서는 야곱에게 그 팥죽을 좀 달라고 하는 거죠. 이때 머리 좋은 야곱이 그 기회를 이용합니다. 형의 장자의 명분을 내게 팔아라. 그럼 내가 주겠다. 그러자 에서가, 아, 내가 지금 배고파 죽게 되었는데 그 장자의 명분이 무슨 유익이 있냐. 그게 뭐 돈이 되냐, 밥이 되냐. 그랬더니 야곱이 맹세하게 하는 거죠. 맹세에서는 장자의 명분을 팔도록 한 겁니다. 근데 에서가 맹세를 해요. 맹세하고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팔게 된 겁니다. 우리는 여기서 야곱이라는 이 사람의 비열함을 보게 됩니다. 역시 야곱은 야곱이다. 발 뒤꿈치를 잡았다 하잖아요. 태중에 있을 때부터 힘에 밀리고 능력에 밀리고 그래서 형의 발 뒤꿈치를 잡았던 야곱입니다. 남보다 앞서기 위해서 남을 넘어뜨려서라도 앞서고자 하는 야곱의 비열함을 보게 되는 거죠. 그와 함께 우리는 여기서 또한 야곱의 약함과 허물을 보기도 합니다. 이 쌍둥이가 아니라 혼자 태어났으면 그렇지 않았을 건데 어떻게 쌍둥이로 태어나가지고 태중에서부터 경쟁에서 밀리고 실패하고 그 본성을 태생적으로 가진 사람이 야곱인 겁니다.
성경은 이 야곱이 얼마나 허물 많은 사람인지를 말씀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사건의 핵심은 야곱의 허물 많음에 있지 않고 마지막 절에 있습니다. 마지막 절에. 마지막 절에 뭐라고 기록하고 있죠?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그게 핵심이 있는 겁니다. 여기서 장자의 명분이란 장자권을 말합니다. 그 집의 대를 이을 자격을 말합니다. 이삭은, 아버지 이삭은 아버지, 그의 아버지였던 아브라함의, 이삭은 아버지 아브라함의 대를 이었습니다. 아버지처럼 하나님 신앙을 이루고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고, 이걸 여러분, 이 이삭이 이어받아서 그걸 귀하게 여기는 거죠. 이삭은 첫째인 에서를 사랑했기 때문에 에서를 통해서 믿음의 대를 이을 작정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에서가 그걸 가볍게 여긴 겁니다. 사냥한다고 늘 산으로 들러다니고 하나님보다 자기 힘을 의존하고 생명을 귀하게 여기지 않고 또 늘 또 이긴 사람이니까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자신했던 에서입니다. 가정에 관심도 없고 믿음의 대를 잇는 것에 관심도 없고 그게 돈을 주냐 밥을 주냐, 그리고는 팥죽 한 그릇에 장자권을 팔아먹은 겁니다. 이건 에서의 하나님 신앙됨을 보여주는 거죠. 지금도 이러면 장자권을 팔아먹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을 팥죽 한 그릇보다 못하게 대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신 게 이게 참 말로 다 할 수 없는 거죠. 그런 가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주신 사랑, 하나님 베푸신 은혜, 하나님의 약속, 이런 것들은 이 세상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다 이 말이죠. 그만큼 귀한 겁니다. 자신의 모든 걸 다 줘서라도 우리가 사야 될 것이고 내가 가진 어떤 것으로도 바꿀 수 없는 것인 거죠. 근데 그런 것들이 그 하나님 신앙, 하나님 베푸신 은혜, 이런 것들이 그게 얼마나 귀하냐, 그걸 모르는 거죠. 그걸 몰라요. 그게 안 보이는 겁니다. 그런 게 뭔지도 모르고.
우리는 하나님 신앙이 그렇게 귀하다 이걸 기억하고 우리의 목숨처럼 지켜야 하는데 하나님 신앙을 너무도 가볍게 여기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 주님 이 시대의 믿음을 보겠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신앙을 너무도 가볍게 여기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죠. 야곱은 여러분 참 허물이 많았습니다. 사람이 얼마나 야비한지 모릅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 야곱이 에서와 다르게 장자의 명분을 귀하게 여겼다고 합니다. 에서의 입장에서는 그게 뭐라고? 네가 그런데 목숨을 거냐 이 말이죠. 야곱은 거기에 목숨을 거는 거죠. 그걸 얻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야곱인 겁니다. 그 방법은 참 잘못되었죠. 비열한 방법이죠. 방법은 잘못되었지만 그만큼 야곱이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약속과 그 은혜에 대해서 그걸 그렇게 중요하게 여겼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뭘 보실까요? 하나님은 뭘 보실까요? 그 사람이 가진 인격, 인성, 도덕성, 물론 그게 그런 것도 귀한 거죠. 그것도 보시겠죠. 그러나 하나님이 진정 보시는 것은 그 사람의 하나님께 대한 마음인 겁니다. 그걸 가졌냐 안 가졌냐 이 말이죠. 그걸 가진 사람은 하나님이 만들어 갔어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아무리 그 사람에게 은혜를 주시려고 해도 그걸 귀한 줄 모르고 그게 반응을 안 하는 사람, 에서와 같은 사람, 그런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아무리 은혜를 주려고 해도 은혜에 반응을 안 하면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지 않는 겁니다. 야곱은 이런 많은 허물과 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반응을 해요. 하나님의 은혜에 반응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런 야곱을 붙드시는 거죠. 그리고 그 허물 많잖아요. 지금은 허물이 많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그 야곱의, 야곱이 앞으로 살아갈 인생을 통해서 그 야곱을 만들어 가시는 겁니다. 믿음이 없으면요, 이게 만들어지지를 않아요. 반응을 안 하니까. 나중에 여러분, 이, 그 야곱이 나중에 그 이제 서, 그 어른이 되고 또 노, 노년이 되었을 때 그 야곱을 보면, 아, 여러분, 그런 사람이 없습니다.
족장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그만큼 사모했던 사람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통해서 열두 지파에 대한 목판을 다 만드시잖아요. 야곱이 그렇게 바뀌는 거죠. 예, 여러분, 에서냐 야곱이냐. 에서도 여러분 우리의 모습이고 야곱도 우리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에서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예, 에서를 미워한다는 말이 아니라 그 행위를 본받지 말아야 합니다. 에서처럼 하나님의 신앙을 가볍게 여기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영적으로 야곱이 되어야 합니다. 늘 여러분 허물 많고 죄 많은 우리들이잖아요. 늘 넘어지고 실패하는 우리들입니다. 때로는 야비하고 비열한 우리들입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신 겁니다. 그 하나님께 반응하는 거죠. 그 하나님이 좋은 겁니다. 그 하나님 사랑하고 그 하나님께 대한 신앙을 귀하게 여기고 우리는 야곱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야곱이 될 때 그런 우리를 만들어 가실 것입니다. 비록 우리가 허물이 많지만 그런 우리의 인생을 붙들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자기에게 많은 허물과 부족함이 있더라도 낙심하지 마시고 그래도 하나님 찾고 또 찾고 하나님께 나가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을 장차 이스라엘로 만드시는 것처럼 우리의 인생도 그렇게 만들어 가실 것입니다. 그런 우리 모두가.